야, 태양이와 달이 고양이 만났어. 야, 고양이, 어? 고양이, 덤벼봐, 고양이야. 고양이야, 덤벼봐, 한번. 어? 고양이. 예. 고양이, 저기도 에미 있다. 에미도 여기 있다. 와, 여기도 하나 있네. 이야, 고양이, 태양, 다리, 야, 고양이 간다. 저 안에 또 있어. 우와. <laughs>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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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되는데. 어? 에이, 놓쳤어? 이리 와. 가자. 태양, 다리 이리 와. 여기 또 있다. 이리 와. 여기 또 있어. 여기 또 있어. 여기 고양이, 고양이, 태양. 여기 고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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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 응? 고양이. 다리. 태양. 잡아봐. 고양이, 고양이. 야! 여기 있잖아. 응? 잡아봐, 빨리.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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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고양이 잡아. 빨리 저 고양이 잡아. 저, 어? 예. 와, 고양이 자세 봐. 예. 와, 피하지도 않는다 봐. 응? 되겠어? 야, 잡아봐, 빨리 잡아. 금방 왔습니다. 고양이를 만나가지고, 야, 이리 와. 고양이와 대치, 야, 가자.